밥 먹을 때 핸드폰 좀 그만해라.
네.
도대체 뭘 보는데 그래?
아빠는 봐도 몰라요. 제가 좋아하는 거 이해 못 하시잖아요.
뭔데 그래? 한번 보기나 하자. 새로운 가수야?
네, 아빠. 우리 BTS 오빠들 진짜 완전 멋지죠?
뭐? 한국 가수야? 수준 낮게 한국 가수를 좋아해?
아빠, 노래 한번 들어봐요. 들어보면 생각이 달라져.
싫어! 한국은 무슨 한국이야?
저녁 식사를 하던 중 마에다와 아빠는 한국 가수의 노래를 들어보라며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데요. 마에다는 17살의 일본 여고생입니다. K-팝을 좋아하는 마에다와 한국 노래는 수준이 낮다며 무시하는 아빠. 두 부녀의 갈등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감동극장입니다. 저희는 세계 최대의 커뮤니티 사이트인 레딧과 쿼라의 사연을 재구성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에 사는 마에다라고 합니다. 한국의 고등학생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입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 고등학생인데요. 잠깐의 휴식 시간에 음악을 들으며 머리를 식히곤 해요. 그러다 우연히 BTS의 노래를 듣게 되었는데요. 친구들의 SNS에서 한국으로 BTS 공연 보러 간다, 앨범 사러 간다고 올라와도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노래를 듣는 순간 너무 좋더군요. 세련된 멜로디가 귀를 사로잡았고 한국어로 된 노랫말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노래만 잘하는 가수인가 생각했는데 멤버들 얼굴을 보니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제가 BTS 사진을 보고 놀라자 친구는 얼마 전 아이돌 챔프에서 진행된 글로벌 포르젠트에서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돌은 설문지에서 BTS의 진이 1위를 차지했다고 하더군요. 단순히 잘생긴 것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선에 참여하고 있는 멋진, 어쩐지 지하철 특별 광고로 나온 걸 본 것 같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잘생긴 신인 아이돌인 줄 알았는데 한국에 저렇게 잘생긴 아이돌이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더구나 1위만 광고되는 특권을 누릴 수 있어 당연히 일본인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너무 잘생겼다고 이야기하자 친구는 지금은 군대에 가서 실물은 볼 수 없다며 노래도 잘하는데 성실하게 군복무도 하고 있다며 제대하고 나오면 실물 보러 한국에 가고 싶다고 하더군요. 몇 년 전 BTS가 인기가 생길 때 있었던 일이 생각나더군요. BTS 에디션이 발매 당일 불과 몇 시간 만에 공식 사이트에서 품절이 될 정도로 화제였는데요. 진본 전역의 편의점과 슈퍼 등에서 대부분 완판되는 바람에 가게 입구에는 해당 상품은 더는 입고되지 않는다라는 안내문이 붙을 정도였습니다. 폭발적인 입기를 증명하듯 상품을 구입한 팬들은 포장지로 열쇠고리를 만들거나 볼펜 등으로 DIY 하는 것이 유행이었죠. 예전에는 10대들이 모이는 장소를 하라주쿠의 다케시타도오리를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요즘은 신오쿠보가 10대들의 hot place로 급부상하고 있어요. 바로 한인타운에 있는 곳인데요. 특히 신오쿠보역 앞 개찰구에는 친구를 기다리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도 없이 붐빕니다. 일본 사람들이 약속 장소로 사용하는 시부야의 하치코를 버금가는 인기죠. 제 친구 모모는 여기 아이돌을 보러 간다고도 하더군요. 제가 아이돌 누가 왔냐고 묻자 신오쿠보 아이돌이라고 이야기하더군요. 제가 그런 아이돌도 있냐고 되묻자 키가 크고 잘생긴 한국 청년들이 공연 전단지를 돌리고 공연도 하는데 진짜 노래도 잘하고 멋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혹시 신오쿠보 가게 되면 뚱카롱도 꼭 먹어보라고 하더군요. 뚱카롱이 뭐냐고 묻자 한국식 마카롱이라며 안에 필링이 가득하고 종류도 다양해서 진짜 맛있다고 꼭 먹어보라고 하더군요. 주말에 엄마를 졸라 매장에 방문했는데 매장에는 자리가 없더라고요. 겨우겨우 테이크아웃만 해서 사람들로 가득 찬 가게를 빠져나왔습니다. 입안이 가득할 정도로 필링도 많았고 종류도 다양했는데요. 어쩜 이런 조합을 생각해냈는지 한국 사람들은 정말 놀랍더라고요. 엄마는 온 김에 한국 식재료를 사가자고 하셔서 좋다고 이야기했어요. 걸어다니기도 힘들 정도로 사람이 많더군요. 엄마는 예전에 겨울연가를 보며 한국에 관심이 생겼다고 하시며 드라마를 안 보는 아빠는 절대 모를 한국의 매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한국 남자들은 자상하고 멋질 것 같다고 이야기하시며 소녀처럼 웃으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일부 한류 팬들이 단순히 드라마나 가요를 통해 즐기는 그들만의 팬심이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는 한국 음식, 문화들이 일본 사회 곳곳에 퍼지고 있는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고 보니 일본 슈퍼 어딜 가나 한국 식품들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고 다양한 라면과 과자, 그리고 음식들도 맛볼 수 있다며 엄마는 치즈 닭갈비를 먹자고 이야기하시더군요. 예전에 남이섬에 갔다가 근처에서 먹은 닭갈비 맛을 잊을 수 없다고 말이죠. 신나게 신오쿠보를 구경하다 집에 돌아오니 아빠가 못마땅한 얼굴로 소파에 앉아 계시더군요. 저녁 시간이 되었는데 집에 안 들어오고 뭐하고 있느냐고 말이죠. 저와 엄마는 엄청 맛있는 걸 사왔다며 잠시만 기다리라고 했죠. 엄마와 둘이 치즈 닭갈비를 먹으려다 아빠 생각이 나서 포장해왔거든요. 아빠는 시큰둥한 반응이었지만 30분 후 저녁상을 보고 깜짝 놀라시더군요. 매콤한 닭갈비와 어우러진 치즈폭포 비주얼을 보고 감탄하지 않을 수 없죠. 조금 민망하셨는지 어서 먹자며 닭갈비를 드시더라고요. 맛있는 음식은 숨길 수가 없죠. 아빠는 이게 정말 한국 음식이 맞냐며 먹을만 하다고 하시더군요. 칭찬에 인색하신 아빠가 먹을만 하다는 건 맛있다는 거죠. 엄마는 이 틈을 타 한국 여행을 제안하셨어요. 한국에 가서 실제로 먹으면 더 맛있다고요. 아빠는 내켜하지 않으셨지만 마침 휴가가 다가오니 생각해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엄마와 저는 속으로 만세를 외쳤죠. 드디어 한국 여행이 다가오고 저와 엄마는 드디어 한국을 직접 가다니 하며 싱글벙글이었고 아빠는 마지못해 간다라는 표정으로 비행기에 오르셨어요. 짧은 비행시간이 아쉬울 만큼 금방 도착한 인천공항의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큰 공항 규모에도 놀랐지만 매우 청결하고 쾌적했습니다. 다양한 볼거리는 물론이고 이용객의 편의를 위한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아빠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스마트 패스관이었습니다. IT에 관심이 많은 아빠는 스마트 패스라고 써져 있는 곳에 관심을 보이셔서 함께 방문해보았어요. 한번 얼굴을 등록하면 5년간 여권과 탑승권을 꺼내지 않고도 공항 이용이 가능하다니 영화에서만 보았던 기술이 내 앞에 펼쳐지는 기분이었어요. 앱을 다운받아 필요한 권한을 승인하자 스마트패스 등록 절차가 진행되었고 가입 과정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더라고요. 더욱 빠르고 똑똑한 공항을 이용하는 방법을 이렇게 체험하게 되다니 놀라웠어요. 저희는 가장 먼저 롯데타워로 향했어요. 예전에는 서울타워로 가서 서울의 야경을 보았다고 하던데 요즘은 서울에 오면 롯데월드타워, 서울스카이 전망대를 간다고 하더군요. 롯데타워에 도착해서 웅장한 크기와 세련된 외관에 놀랐는데요. 티켓을 구매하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포토티켓이라니요. 미리 온라인 예약을 하며 할인을 받을 수 있어 이용했는데 예약과 동시에 메일과 문자 메시지 등이 모바일 메시지로 날아오더군요. 문자 메시지의 링크를 터치하니 바로 QR코드가 짜잔! 직원에게 화면을 보여주기만 하면 입장이 가능하다니 너무 편리했습니다. 아빠는 한국의 기술력이 놀랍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행 전까지 부정적이었던 아빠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느낄 이야기를 지하 1층에서 118층 전망대까지 1분 만에 도착하는 초고속 엘리베이터는 이름처럼 스카이셔틀이었습니다. 저희도 그랬지만 함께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던 외국인 여행자들은 입을 떡 벌리며 감탄사를 내뱉더군요. 올라가는 동안 엘리베이터 벽면과 천장을 통해 서울 관련 미디어아트 전시도 구경할 수 있었답니다. 스카이 전망대를 돌아보자 바로 앞에 롯데월드와 석촌호수, 잠실, 한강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빠는 멀리 있는 남산을 가리키시며 경관이 멋있다며 다음에는 저기에 가보자고 하더군요. 일부 스카이데크 바닥 구간은 아래가 다 보이는 유리로 되어 있어 마치 하늘 위를 걷는 듯한 아찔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120층 야외 테라스 전망대에도 가보았는데요. 탁 트인 야외 공간에서 내려다보는 서울 시내의 모습은 정말 차원이 달랐습니다. 전망대 곳곳에 포토존이 많아 엄마와 저는 빠짐없이 기념사진을 남겼습니다. SNS에 바로 올리자 일본 친구들이 대체 어디에 있는 거냐며 너무 부러워했죠. 전망대에서 내려와 저희는 압구정으로 향했습니다. 아빠가 명동을 가지 왜 압구정으로 가느냐고 묻자 엄마는 요즘엔 가로수길을 간다고 하시더군요. 명동이나 남대문은 엄마 친구들과 갈 거라면서 가로수길에 있는 맛집을 가고 싶어 하셨어요. 아빠는 굳이 한국에 와서 맛집을 가는 건 뭐냐며 핀잔을 주셨지만 엄마는 여행에서 맛있는 거 먹는 게 얼마나 큰 즐거움이냐며 알아본 곳이 있다고 하셨죠. 엄마가 데려간 곳은 삼계탕집이었습니다. 전 치킨을 먹고 싶었는데 말이죠. 아빠도 메뉴판에 있는 삼계탕 모습을 보고 기대하지 않는다며 고개를 저으셨어요. 전 닭이 그대로 물에 담긴 모습에 좀 놀랐어요. 그렇게 잠시 기다렸을 때 삼계탕이 나왔는데요. 보글보글 뜨겁게 끓고 있는 삼계탕 냄새에 저도 모르게 숟가락을 잡았죠. 국물을 먹어보는데 이거 왜 이리 맛있죠? 아빠에게 진짜 맛있다고 눈빛을 보내자 아빠도 한 입 드시고는 연이어 두 번, 세 번 드시더라고요. 와, 진짜 맛있었어요. 아빠가 엄마에게 어울리는 술 한잔 하고 싶다고 하자 엄마는 막걸리를 주문하시더군요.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입맛에 맞는다며 진짜 맛있다고 아빠가 이야기하시더군요. 막걸리까지 같이 먹으니 더 맛있다며 아빠는 엄지를 척 하시더군요. 엄마도 먹기에도 순하고 맛도 좋다며 아빠와 함께 막걸리를 드시더군요. 저 맛보지는 못했지만 두 분이 드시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치킨은 다음날 먹기로 했어요. 일본에도 가라아케라는 닭튀김이 있지만 마요네즈에 먹는 게 대부분이죠. 저는 한국의 양념치킨이 먹어보고 싶었어요. 단짠과 매콤달콤이 어우러진 찐맛이라는 친구의 맛 표현을 직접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간장과 고추장 같은 한국 전통 양념에 버무린 치킨, 꿀과 마늘을 섞은 소스를 섞은 치킨 등 다양한 소스를 바른 치킨들이 있다는 게 놀라웠어요. 저는 달콤한 간장 맛이 나는 치킨을 먹어보았는데요. 세상에 이런 치킨 맛이 있다니 너무 맛있어서 놀랐는데 아빠는 다른 이유로 놀라시더라고요. 맛이 너무 궁금해서 주방을 기웃거리던 아빠는 치킨을 튀기는 로봇을 보셨대요. 일본도 로봇이 일하는 음식점이나 호텔 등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치킨을 튀기는 로봇이라니요. 공항에서 놀랐던 기술력을 치킨집에서도 보다니 놀랍다고 하셨어요. 저는 치킨에 사이다를 먹었고 엄마와 아빠는 생맥주를 시키시더군요. 어제는 삼계탕에 막걸리를 드시더니 일본의 맥주와는 다른 한국 맥주의 맛에 치킨과 너무 조화롭다며 만족해하셨어요. 더 시원한 맛이 느껴지신다며 치킨과 맥주는 환상의 짝꿍이라고 하시네요. 저희는 이번 한국 여행은 먹방 여행 같다며 웃었답니다. 여기서밖에 못 먹으니 많이 먹어야겠다고 이야기하는 아빠에게 일본에도 치킨집이 있다고 하자 돌아가서 같이 가보자고 하시더군요. 역시 직접 경험해야 알게 되는 게 맞아요. 한국에서의 맛있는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일본에서 아빠는 치킨과 삼계탕 외에도 한국 음식의 맛에 빠지셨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가수에도 관심을 두시며 아빠도 한국 음악과 드라마에 관심을 보이시더군요. 그리고 넷플릭스로 오징어 게임, 기생충 등을 함께 보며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팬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의 표현과 멋을 더 알고 싶다며 한국어 공부를 시작하셨어요. 저와 엄마는 대환영이라며 같이 공부를 시작한 지 이제 한 달이 되었네요. 가족이 함께 공부하니 집안 분위기도 더 부드러워지고 화목해졌답니다. 우리 가족은 다음에는 서울이 아닌 다른 도시로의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앞으로 한국에 자주 방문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응원이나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에 관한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감동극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